최근 레스터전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놀라운 활약에 영국 현지 팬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전문가들이 손흥민의 벤치 시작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전문가들 대부분을 손흥민의 선발 명단에서 제외시킨 것에 대해 비판적인 반응이었으나 레스터전을 마친 콘테 감독은 기자회견을 통해 자신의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고 밝혔고 이 같은 발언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축구의 전설 마이클 오언이 BT 스포츠에서 퍼디난드와 함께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라고 평가하며 그를 벤치에서 제외하는 것은 건망증에 걸린 것이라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같은 평가는 오언과 퍼디난드뿐 아니라 과거 리버풀의 미드필더 제이미 레드냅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말을 남기면서 레스터 전 당시 손흥민이 보여준 경기력이 딱 그렇다고 했는데요. 그는 이어서 손흥민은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해 조금 화가 나 보였다고 말하면서 이 선수들은 뛰기 원하고 손흥민은 아주 특별한 선수로 선발 명단에서 빠졌을 때 할 수 있는 완벽한 반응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오랜 침묵을 깨고 골을 터뜨렸음에도 평소처럼 찰칵 세리머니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떨구고 침묵하자 동료들이 손흥민에게 달려와 감싸 안으며 손흥민을 위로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이 같은 손흥민의 조용한 세리머니에 영국 기자들은 여왕의 서거와 관련된 것인지 질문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손흥민은 여왕 서거라는 슬픈 소식에 미안하지만 그것은 아니라고 답하며 그저 가만히 서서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고 관중들을 바라보면서 가족과 스태프들 그리고 팀 동료들과 서포터분들을 떠올리며 생각에 잠겼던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은 그동안의 마음고생과 선발 명단 제외에 대한 분노를 조용하게 표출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BT 스포츠의 축구 해설가 온 하그리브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슈퍼스타 손흥민은 리그에서 가장 사랑받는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을 만나는 사람 아는 사람 모두 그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첫 번째 골을 넣었을 때 팀원들과 관중들이 환호하는 것만 봐도 그가 토트넘에서 얼마나 의미 있는 선수인지 알 수 있다고 말하며 리그에서 손흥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의 벤치로 보내면 안 된다고 주장했던 것이라고 하면서 축구 팬들 대부분의 스타를 잃고 싶어하진 않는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손흥민의 다른 팀으로 떠나길 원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모든 팀이 그를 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때때로 벤치에 앉았던 순간들을 절대로 잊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하그리브스의 말에 진행자는 콘테가 잘 달래고 있지 않겠냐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후반에 나왔기 때문에 동기가 더 있었던 것은 아닐지 질문했습니다. 이 같은 말에 오해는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요. 레스터 수비는 현재 리그 최악으로 4경기 2골씩 실점한다고 말하며 손흥민이 선발로 나왔어도 전반에 두세 골은 넣었을지 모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감독은 언제나 최고의 선수들을 내보내야 한다고 말하며 콘테가 어째서 그런 결정을 했는지 이해가 되지만 자신이 감독이었다면 언제나 최고의 선수들을 선발로 내보낸다고 말하였고 특히 모든 전문가들이 지적했듯 토트넘에서 케인은 골이 없을 때도 언제나 주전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으로 콘테 감독은 레스터전을 마치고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생각을 밝혔는데요. 그는 우선 자신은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동안 이랬던 모든 상황에서 결국 트로피를 들었기 때문이고 그것이야말로 자신의 비전이자 노력이고 자신의 축구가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것은 매우 분명하게 해야 하는데 콘테 자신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할 것이고 그 누구의 타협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과 함께 하기로 한 토트넘을 위해 매우 노력하겠다는 것을 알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콘테는 야망 있는 팀이라면 로테이션 운영은 반드시 필요하며 과거 첼시나 유벤투스 그리고 인텔에서도 똑같이 했다며 팀원과의 경쟁은 매우 중요한 것으로 경쟁하기 위해서 로테이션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콘테 감독의 방식이 앞으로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두고 봐야 하겠지만 손흥민의 선발 명단에서 제외하는 것은 잘못된 판단이라는 것을 폰트 역시 레스터전을 통해 뼈저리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레스터전에서 선발 출전했던 히셀리 송은 존재가 없는 모습으로 전반전까지 슈팅을 전혀 하지 못했고 패스 성공률 67%로 6.4점이라는 낮은 평점을 기록했는데요. 이 같은 부진은 히샬리송의 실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기존의 콘테 감독 전술에서 손흥민이 뛰던 자리에서는 그 누가 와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였습니다. 다소 억울할 수 있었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오직 실력 하나만으로 자신에 대한 논란을 완벽히 날려버린 손흥민 선수. 이날 손흥민의 골 장면에 감동했던 것은 한국 팬들뿐만이 아닙니다. 경기장에서는 눈물을 흘리는 영국 팬들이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질 정도였는데요. 손흥민의 골에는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 영상 여기까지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